삼성전자가 기능이 한층 더 향상된 차세대 플래그십 스마트폰 갤럭시 Z플립포와 갤럭시 Z폴드포를 내놓고 폴더블폰의 대중화를 노린다는 계획입니다. 갤럭시 Z플립포는 전작 대비 촬영 경험 기능이 향상됐고 갤럭시 Z폴드포는 작업 효율을 높여 더 편리하게 멀티태스킹을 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됐습니다. 이 제품들에는 기존의 물리적 유심을 꽂는 슬롯 외에도 이심 기능이 탑재되는데요. 이에 따라 사용자들은 유심과 이심에 각각 번호를 받아 스마트폰 한 대로 두 개 번호를 이용하는 듀얼 심을 쓸 수 있게 됩니다. 삼성전자는 십 일 온라인으로 삼성 갤럭시 언팩 이천이십이 행사를 열고 두 플래그십 스마트폰을 전격 공개했습니다. 갤럭시 Z플립포에서 눈에 띄는 점은 촬영 기능의 향상입니다. 전작보다 육십오 퍼센트 더 밝은 센서가 장착된 카메라와 스냅드래곤 팔 플러스 일 세대 모바일 플랫폼을 통해 사용자는 밤낮 상관없이 고품질의 사진과 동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커버 디스플레이에서 바로 촬영할 수 있는 퀵샷 기능도 향상됐습니다. 인물 모드 촬영이 지원되고 퀵샷 촬영 중 flex 모드로 전환해 촬영을 계속할 수 있어 브이로그 제작의 편의성을 더했습니다. 아울러 소셜 앱 사용이 많은 엠지세대를 위해 메타와 파트너십도 강화했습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가 인스타그램 릴스 촬영 시 flex 모드를 통해 숏폼 영상을 촬영할 수 있도록 했고 왓츠앱 및 페이스북에서 영상 통화를 할 때 flex 모드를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와 함께 배터리는 삼천칠백 밀리암페어 시를 탑재해 전작보다 용량이 약 십이 퍼센트 커졌고 초고속 충전도 지원해 이십오 와트 이상 충전기 사용 시 충전 수준을 약 삼십 분 만에 영 퍼센트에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채울 수 있습니다. 디자인의 경우 더 슬림해진 힌지, 무광의 백글라스와 유광의 금속 프레임 등이 적용되면서 세련미가 더해졌습니다. 특히 삼성전자는 친환경 트렌드에 맞춰 이번에 공개된 폴더블폰에 재활용 소재가 적용된 부품을 탑재했습니다. 갤럭시 Z플립포의 볼륨 키 브래킷, 갤럭시 Z폴드포의 사이드 키 브래킷과 디스플레이 커넥터 커버 등의 폐어망을 재활용해 만든 소재가 적용됐습니다. 이를 통해 올해 한 해에만 바다에 버려진 폐어망 약 오십 톤을 수거해 재활용함으로써 해양 플라스틱이 초래하는 바다 생태계에 대한 위협을 줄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삼성전자는 기대했습니다. 또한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모바일 제품 포장에 일회용 플라스틱 사용 제로화를 달성한다는 계획에 따라 이번에 새로 공개된 폴더블폰 제품 패키지에서 상당량의 플라스틱을 제거했습니다. 노태문 삼성전자 엠엑스 사업부장은 갤럭시 폴더블 시리즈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다양한 소비자들의 요구를 충족시키고자 하는 삼성의 혁신 철학을 구현한 제품이라며 개방과 협력을 통해 완성된 새로운 경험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새로운 폴더블폰의 출시로 전작에 이어 흥행 행진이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